제가 얼마 전에 모 교수님하고 방송을 하나 찍었는데 아마 8월 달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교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위기가 오면 큰 정부의 시대가 온다. 굉장히 훌륭한 교수님이었습니다. 훌륭한 교수님. 위기가 오면 큰 정부의 시대가 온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엄청난 위기잖아요. 한국은행이 5월 달에 우리나라 올해 성장률을 마이너스 0.2%로 성장했어요. 두 달 지났는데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성장률 전망치를 추가 하향할 것. 0% 성장, 뭐 플러스 성장은 날라갔어요. <laughs> 날라갔죠. 마이너스 0.2에서 추가 하향이라는 거니까 한국은행 총재님 정도 되시면은 2분기 값은 아직 안 나왔어요. 이미 보고 계시니까 2분기 4월, 5월, 6월에 니들이 한 꼴을 보니까 마이너스 0.2%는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더 하향할 마이너스 한 0.5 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2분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성장이고 이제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면은 R, 그 recession, 뒤로 가는 recession의 시대라 그러는데 경기후퇴 시대라 그랬는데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니까 사실상 recession에 들어간 거는 맞는 것 같고, 우리나라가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 딱 두 번 있었어요. 2003년 카드 사태하고 그다음에 외환위기 IMF 땐 세 분기 연속이었는데 그럼 2분기 성장률이 얼마가 될 것 같냐? 그래서 애널리스트 형들이 쫙 전망해 놓은 게 있습니다. 쭉 위에서부터 난다 긴다 하는 형님들이 전망을 해놓은 건데요. 전 이걸 보면서 역시 형이라는 생각이 느꼈어요. 우리 기태현님 화끈하세요. 마이너스 6%야. 아, 제가 형님 잘 모르지만 화끈하십니다. 그래, 남자라면 할 수 있지. 저보고 전망하라 그러면 뭐 나는 플러스 하자. 플러스 좋다. 자, 슈카는 그 플러스 1% 상식을 <laughs> 그래야 기사 한 줄 나오지. 하여튼 뭐 난다 긴다 하는 분들은 내가 기태형님 그래도 마이너스 6%까지 가면 우리나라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요 정도로 타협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만약 연간으로 2020년 연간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한다. 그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면 22년 만에 첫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22년이면 언제냐? 97년도 IMF. 10년 전에 리만사태 금융위기 있었잖아요. 또만형 때도 마이너스 아니었어요. 한 분기가 두 분기인가 마이너스 성장을 했는데 분기로 보면은 전체로 보면은 결국 플러스로 끝났거든요. 조금이긴 하지만 거의 0%로 끝났는데 오늘 올해 연간으로 마이너스 끝난다면은 98년 IMF 이후에 22년 만에. 코로나가 그만큼 경제적으로는 이게 못 움직이는 거니까 그만큼 엄청난 타격을 입혔는데, 자, 그럼 우리나라가 못한 거냐? 아, 그건 아니고요. 제가 4월 달에 보여드렸지만 우리나라가 못한 건 아니에요. <laughs> 미국은 마이너스 6%, 요즘 코로나 꼴을 보면은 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독일은 마이너스 7%, 일본은 마이너스 5% 예상되기 때문에 우리가 못한 건 아닙니다. 야, 마이너스 7% 너무했다. 주식도 마이너스 7%가 빠지면 휘청휘청 하는데 나라 전체 GDP가 마이너스 7%면 좀 너무했긴 했는데 하여튼 뭐 예상은 그렇게 되는 거고, 아무래도 기저효과 때문에 올해는 그렇다고 내년에는 이렇게 이제 한 4%, 5% V자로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건데, 자, 이런 어려운 시대에서 우리 정부도 큰 정부의 시대를 맞이해서 얼마 전에 있었어요. 며칠 전에 오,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 보셨습니까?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 전 이걸 봤어요. 생방송으로 못 봤지만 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 와, 제목부터 가슴 뛰게 하는 이거 아니야? 이거 한국판 뉴딜? 원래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거 옛날에 6월달에 나온 거 3년 31조 일자리 55만 개, 그때 비상경제 열어서 한국판 뉴딜에 3년 31조짜리 투입하는 게 옛날에 나왔던 건데 다시 한번 반복하시나 생각하는데 아니요. 그때도 그랬는데 미래를 걸고 뭐 강력히 추진하겠다, 뭐 베팅이다, 뭐 이런 표현으로 슈카월드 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갑자기 새로운 걸 하시나 봤더니 아, 3년 31조 그 옛날 얘기입니다. 2025년까지 160조! 160조. <laughs> 야, 30조에서 5배 늘었네. 야, 진짜 화끈하다. 이 50조, 60조로 간 게 아니라 한 방에 130조를 늘렸죠. 2025년까지. 자, 일단 그 내용을 지금 처음 들으셨으면 안 돼요. 이거 이 정도면은 우리나라 역대급 투자입니다. 역대급 투자. 이거는 <laughs> 처음 들으면 안 돼요. 나라의 운명을 걸고 들어갈 정도의 엄청난 규모의 투자이기 때문에 너와 나의 돈으로 하는 거니까 지금 처음 들으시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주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그걸 다 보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디지털과 그린, 그 아래도 세부 내용 엄청 많아요. 디지털과 그린 양쪽으로 합해서 대충 160조예요. 자, 그럼 봅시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의 160조 원, 우리 대통령님께서는 지금 승부수다, 대한민국의 그 대전환을 선언했다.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PPL 없습니다. 정부가 저한테 뭐 가끔 하긴 하지만 이런 PPL은 아니죠. 탄소에서 저탄소. 10대 사업이 있는데 데이터댐, 인공지능 정부, 스마트 의료 인프라, 그린 리모델링, 그린 에너지. 자, 요거 보면서 살짝 했던 거는 제가 지난주에 그린 산업에 대해서 잠깐 했는데, 아, <laughs> 타이밍 기가 막혔 아닙니다. 자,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하여튼 뭐 쭉쭉쭉 나오는데 10개 정도가 있어요. 10개 정도에 이제 160조를 넣는다 그랬는데, 전 이걸 보고, 야, 160조 진짜 크다. 야, 저거 세금 어떻게, 야당은 정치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서, 야, 그러면은 제 여당이 좀 커서 그러니까 야당이 반대했나 하고 생각을 했더니, 잠깐만, 제가 정치는 잘 모르는데, 우리 김종인 선생님이면 야당 대표 아니세요? 아닌가? 근데 이 뉴딜이 160조로 되냐? 너무 적지 않냐? 여야가 힘을 합쳤죠? 여러분들은 좌파를 지지하시던 그 우파를 지지하시던 이게 둘 다 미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160조를 지지하셔야 됩니다. <laughs> 160조로 되냐라고 물어보셨다는 거와서는 이 선생님도 그 뭐 하여튼 찬성하신다는 거겠죠. 부족하지 않겠냐 그랬더니 뭐 민간 펀드를 만들어서 부족하면은 그 민간 돈을 끌어서 이제 뉴딜 사업을 하겠다. 와, 무시무시한 발언이시죠. 160조가 아니라 좀 부족하면은 받고 한 번 더 가면은 320조. 320조면은 예전에도 나왔지만은 그 인천 <laughs> 명정도 옆에 붙은 그 ACT 매립하는 비용이니까 뭐 그거 퉁치는 거죠. 매립하지 않고 요거를 냅다 팔아갖고 우리나라 그 미래에 그걸 쓰는 거가 비슷한 돈. 하여튼 여야가 힘을 합쳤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전혀 뭐 좌건 우건 다 같이 칭찬하는 방송이 될 수 있다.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추진 배경을 봅시다. 지금부터는 정부가 발표한 거 빠르게 5분만 살펴볼게요. 뭐라고 발표했는지 봐야 되니까. 추진 배경은 사실 읽을 필요는 없는데 제가 졸면서 보다가 눈에 확 띄는 이름이 있으셨어요. 루비니 아저씨. 코로나19로 대공황보다 심각한 Great Depression 가능성. <laughs> 근데 이거 작성하신 분이 슈카월드를 보신 게 아닌가라는 그 가슴속에 뜨거운 느낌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이걸 보면서. 아, 어디 한 구석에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아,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막 뜨거운 뭐가 올라오는데. 근데 뭐 루비니 형은 뭘 갖다 내도 뭐 심각한 이런 표현을 쓰실 텐데. 아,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 루비니 형이 코리아에 있는 그 뉴딜 정책에 이름을 올리셨다는 거, 뉴욕대 교수님이죠. 옛날 방송 보세요. 하여튼 가슴 깊은 곳에 뜨거운 게 올라오고. 자, 그러면 코로나19 충격에 따라 우리는 지금 어떻게 예상되냐? 원래는 경로 A인데 지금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뭔가를 안 하면 경로 C로 갈 것 같다. 그러니까 요 충격 받은 건 어쩔 수 없지만 각도는 똑같이 유지하기 위해서 경로 B로 가기 위해서 160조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뉴딜, 그러면은 왠지 미국 뉴딜이 자꾸 생각나는데 1930년대 미국에서도 대공황 극복을 위해서 했으니까 우리도 똑같이 하겠다. 그때 미국이 잘 돼서 철학 이념 제도의 대전환 아니었냐? 자, 그러면은 뭘 하시려고요? 너무 잡다한 거는 빼고요. 한마디로 크게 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디지털 경제로 가속화. 이것도 왜 가져왔냐면은 그 중간에 그 확실히 슈카월드를 보신 것 같아요. 사티아 나델라 형이 2년간 일어날 디지털 변화를 2개월 만에 경험했다. 사무관님 감사합니다. <laughs> 사무관님이 작성하셨는지, 차관님이 작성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뭐 내가 왜 감사해야 되지 모르겠지만 그 나델라 형님께 제가 대신 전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디지털 경제고요. 자, 두 번째는 그린 경제로 가겠다. 그린 경제라는 말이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건 뒤에 조금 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세 번째 뭐 양극화를 해결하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큰 거는 디지털 그린이니까 양극화는 뭐 그 사이에 낀 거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건데 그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조금 그 <laughs> 디자인이 조금 그 올드하다. <laughs> 그 아닙니다. 좀 정신이 없긴 한데 개인적인 의견이 조금 드는데 하여튼 뭐 알아볼 수 있으면 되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디지털, 그린, 그리고 아까 얘기하는 그 안전망 요 세 개가 삼각형인데 돈이 들어가는 건 디지털과 그린이 되겠고요. 아래 보시면은 10대 과제가 있어요. 아까 전에 읽었던 뭐 쫙 있는데 이거는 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디지털과 그린에 160조를 넣겠다. 원투 펀치를 디지털과 그린으로 삼아서 160조를 넘겠다. 근데 이걸 보면서 하필 제가 지난주에 무슨 방송을 했냐, 물론 방송이 끊겨서 망한 방송이 됐지만 요거 얘기를 했거든요. 운이 좋았죠. 왜냐면은 그린이라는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녹색 채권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요. 왜 도대체 기업들이 그린이라는 거를 하게 됐냐? 그게 뭐 조금만 더 얘기를 드리면 지금 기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곧 골로 갈 예정이라는 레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미 1도가 올랐는데 이대로 가면은 2030년부터는 또다시 1.5도까지 오른대요. 1.5도씨 이상으로 가면은 지구 환경 및 생태계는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이다. 뭐 이런 과학자들의 레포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꿔야 된다는 건데 뭐를 바꿔야 되냐면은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여긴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laughs> 열로 간다는 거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탄소 배출을 막아야 되는데, 야, 말이 좋지. 탄소 배출을 막아 막아 그럼 누가 막겠어요? 기업들은 돈 버는 게 최고인데 탄소 배출을 막으라는 공장 짓지 말고 생산량을 줄이고 이런 거에 관계 있는데 환경에 돈을 강제로 안 쓰니까 아시는 분 다 아시지만 파리 기후협약이란 거라서 여기서 강제성을 부여했습니다. 그게 기후변화, 기후금융 뭐 이런 건데 무슨 강제성을 부여했냐면은 너희들이 탄소를 배출하려면은 탄소 배출권이라는 걸 사서 비용을 지불하고 탄소를 배출해라. 근데 탄소 배출권 가격이 너무 올라갔잖아요.
기업들이 너무 비싸. 이거는 그러면은 너희들이 탄소를 배출하는 것만큼 다른 데 가서 친환경 프로젝트를 해서 탄소 배출을 다른 데를 줄이면 아마존에 나무를 심건 뭐 백열전구를 LED로 바꾸건 하여튼 뭔가 뭐 고비 사막에 가서 나무를 심건 뭐 그런 거라면은 거기에서 탄소를 줄였으니까 너희들이 나라에서 탄소를 뿜는 거는 너희들 공장은 비용을 안 물겠다. 이런 게 친환경 프로젝트다. 기업들이 마음이 착해서 친환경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경우도 많지만은 사실은 친환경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은 자기들이 그만큼 비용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강제력이 있는 게 그린 시장이라고 보면 되고, 그럼 그린본드라는 건 왜 커지냐? 기업들이 고비 사막에 가서 나무를 심으려니까 슈카 보고 이제 그 직원입니다. 슈카 보고 너 우리가 고비 사막에 나무를 1000그루만 심어야 된다. 네가 가서 1000그루만 심고 와. 그러면은 슈카가 퇴사하겠죠. <laughs> 몽골에 가서 나무를 심고 와 그러면 퇴사할 거 아니에요. 제가 나무 심는 것도 모르는데 고비 사막이 어딘지 알고, 아 좋아 좋아 좋아, 고비 말고 아마존 밀림에 가서 한 10,000그루만 심고 와 그러면은 퇴사합니다. 기업들이 직접 가서 하기 어려우니까 그러면은 내가 대신해줄게. 대신 돈을 나한테 다오, 나를 투자해 다오. 그게 그린본드죠. 금리는 굉장히 낮지만 굉장히 이자는 안 주지만 기업들이 그린본드를 사야 되는, 그린본드 시장이 커지는 게 기업들이 착해서라기보다는 목표량이 있는 거예요. 그걸 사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자기 직원을 보여야 되는 거니까 거기다 사서 보내는 게 이제 뭐 그린본드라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문제는 저런 활동을 하는 그린본드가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 저 그린 시장이 굉장히 커질 거다. 한마디로 기업들이 저탄소 의무라 그러는데 강제적으로 저걸 해야 되는 게 높아지는 게 이제 그린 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리는 정부가 그래서 앞으로 탄소를 줄일 겸해서 저탄소 시장에도 디지털하고 합쳐서 160조를 투자한다. 그래서 뭘 하나 봤더니 그게 나옴과 동시에 뉴스가 하나 떴어요. 태양광 풍력 발전량을 3배로 확대한다. 그린 뉴딜 5대 과제에 56.3조. 제가 요 뉴스를 듣자마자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기업이 하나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하면은 옛날 한화 큐셀, 지금 한화 솔루션이죠. <laughs> 야, 형들 빨라요, 빨라. 그래서 사람이 뉴스가 빨라야 돼요. 그 발표되고 2만원 하던 게 바로 <laughs> 2만원. 뉴스가 빨라야 됩니다. 저도 이 자료 준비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봤는데 이미 여기 와있죠. 바로 점프하시고 있고요. 그럼 뭐라고 있냐? 전라북도에다가 2.4기가헤르츠급 해상 풍력 단지를 만들어서 14조 원을 투자하겠다. 해상 풍력단지. 자, 가서 봤어요. 실제로 뭐를 만들겠다는 거냐? 오. <laughs> 아우, 야, 이거 여기 이게 14조짜리를 이제 여기다 쫙 깔겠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 하나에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뭐 수백 개 깔겠죠. 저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쫙 깔려서 전북에 있는 고창 부안해요. 고창 부안이면 어디냐면은 여기죠, 여기. 여기에다가 쫙 깔아서 요걸로 이제 그린 에너지, 요걸 돌리는 것도 탄소를 아끼는 거죠. 근데 문득 저 훌륭한 계획을 보다 보니까 들은 생각이, 옛날 슈카월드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새만금에 저거보다 크게 몇 천억 몇 조를 들여서 저거보다 큰 태양광 풍력 단지 개발 계획이 있었는데 옛날에 이걸로 방송 한번 했거든요. 그래서 새만금을 이걸로 덮겠다는 계획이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분명히 새만금이 이걸로 덮이면은 브이로그를 여기로 가서 한번 여기 방조제에서 지나가면서 안녕하세요, 어우 야 많이 덮었네요 하면서 방송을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그럼 만들어졌나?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새만금 방조제에서 이렇게 쫙쫙 세우겠다는 건데, 그럼 직원은 어떻게 됐나 봤더니 안 됐다고 합니다. 저게 2018년 뉴스인데 올해 착공이래요. 올해 착공이니까 몇 년 걸릴까? 단계적 개발이니까 한 2, 3년 걸리겠죠. 2, 3년 뒤에는 꼭 저기에서 그 브이로그를 찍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그린 산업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럼 디지털은 뭐냐라고 하기 전에 거기에서 우리 기업 CEO 분들이 나와서 의견을 얘기한 시간이 있었어요. 아, 이거 빨리 알았어야 되는데. <laughs> 현대차 정의선 이제 수석 부회장님이 나와서 전기차 100만 대 하면서 대통령님하고 이러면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라고, 네이버 CEO님도 감사합니다 이걸 했다는 말을 듣고 잠깐만 이 형들 왠지 빠를 것 같은데 하고 가서 봤더니 현대차죠. <laughs> 형들의 속도는 존경합니다. 야, 나 저 뉴스 보고 갔더니 야, 이게 언제 10만원 넘었니? 9만 얼마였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laughs> 야, 그거 가서 발표했다고 올리는 게 어딨어? 이거 씨, 현대차 정도면 이게 시가총액 20조짜리인데 이거 그거 발표했다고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아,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역시 빠르다. 그럼 우리 수석 정 부회장님은 뭐라고 하셨냐면은 내년이 전기차 도약 원년이고 지금 세계에서 가장 짧은 20분 내 충전 450km짜리를 만들겠다. 잠깐만 시장님, 이건 이거 내가 좋아하는 이 날아다니는 이건, 아, 그거는 그 2028년. <laughs> 요거는 2028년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전기차나 그 수소차 쪽으로 먼저 가는 걸로. 요거는 조금 왜 이러미니 안 하는 건 아니고 2028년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저게 사실은 세계적인 이슈인 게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 형이 압도적으로 밀리고 있는 6대4로 밀리고 있죠. 지금 당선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가 나오는 우리 당선 유력 후보 바이든 형이 작년에 기후 정책에 2000조, 규모가 다르죠. 우리나라는 가랑이 찢어질 정도로 해서 지금 160조인데 이 나라는 딴 거 말고 기후에만 2000조예요. 작년에 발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바이든 형이 잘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에 별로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은 트럼프 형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올렸습니다. 레이스를 쳤죠. 불과 얼마 전에 14일날 지난주죠. 2400조로 레이스를 쳤습니다. 받고 더블로 갔죠. <laughs> 2400조짜리 지금 에너지 공약인데 이거 바이든 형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그린론자예요. 트럼프 형하고 반대죠. 트럼프 형은 지금 뭐 파리기후협약 미국 탈퇴시키고 셰일가스 밀고 텍사스 밀고 그래갖고 된 건데 정반대로 가겠다는 거예요. 정반대로. 한마디로 바이든 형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와 정반대의 그린 산업 육성 정책을 발표했는데 만약에 바이든 형이 되면은 즉시 파리기후협약 체제로 돌아가고 즉시 반환경적인 트럼프 정책들을 전부 다 백시키고 에너지 효율, 탄소 배출 이런 쪽으로 갈 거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 테슬라가 에라 모르겠다라고 이런 오르는 도요타를 이기고 에라 모르겠다고 오르는 데는 이제 저런 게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겁니다. 만약에 되면, 만약에 럼프 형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만약에 바이든 씨가 되면은 이 모든 시계가 내연기관 퇴출의 시계가 엄청나게 빨리 돌아가지 않을까, 그린 뉴딜과 연료 전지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되니까 저런 현상이 벌어지고. 자, 그러면 이걸 언제부터 투자하냐? 중요하죠. 언제부터 투자? 오늘 바로 내일 160조 넣는 건 아니고요. 올해는 올해 2020년이죠. 한 6조.
올해는 별로 안 느네요. 내년, 내후년에는 1년에 34조씩, 2021년에 20 합계 67조, 68조니까 내년, 내후년에 각 34조가 들어가고요. 매년 34, 34. 그 다음에 2023년부터는 3년간 160조니까 그 다음부터는 34조씩 똑같네요. 올해만 6조 정도고 매년 30조에 40조씩 앞으로 4년에서 5년에 걸쳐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10개를 봐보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도대체 정부가 뭘 하려는 건지 하나만 볼게요. 하나. 가장 재밌는 정책, 데이터 댐 정책인데 이름부터 데이터 댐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아니 이거 생각하잖아요. 이거. 미국이 1930년대에 했던 게 후버댐이거든요. 이거 후버댐 뭐 건설공사 하면서 뉴딜이라 그래서 사람들 막 이거 만들게 했던 게 후버댐인데 디지털 댐 맞답니다. 정부의 말에 따르면 한국판 뉴딜은 후버댐처럼 데이터 댐을 만들자는 것이다. 그럼 데이터 댐이 뭐냐? 옛날에는 후버댐이 만들어서 물을 가두니까 물을 활용하는 관련 산업이 생겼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가둬서 데이터를 많이 모아두면 데이터 관련 산업이 생겨날 것이다. 5G하고 와이파이를 많이 망을 깔아두면 5G하고 와이파이를 활용하는 기업들이 나타나지 않겠냐, 뭐 그런 거죠. 그러면 데이터 댐이 뭐냐? 당연히 데이터를 수집, 가공해서 뭔가 모아두는 거겠죠. 그럼 누가 보더라도 클라우드나 5G 그런 거겠네. 데이터를 모아두는 거. 빅데이터 플랫폼이라든지 요런 거 5G 뭐 보급을 빨리 한다든지 아무래도 클라우드에 투자를 한다는 것 같고, 그러니까 구체적인 안이 뭐예요? 그랬더니 2025년까지 정부 공공기관은 모두 다 100% 클라우드 전환을 달성하겠다. <laughs> 100%! 정부 공공기관의 모든 데이터를 2025년까지 클라우드에 올리겠다는 거죠. 야, 빠르다. 이건 진짜 빠른 것 같은데? 그럼 국내 클라우드 시장도 뭔가 저거를 받아야 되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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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지 않겠냐? 대표적인 게 저런 거야. 나머지 10개도 다 저런 게 있는데, 그래서 결국 우리 경제부총리님께서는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후세는 2020년을 K방영으로 코로나19를 이겨내고 한국판 뉴딜이라는 담대한 여정을 시작한 원년으로 기억하게 만들 것이다. <laughs> 야, 멋있다. 야, 멋있다. 올해랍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그 역사적 담대한 원년에 서 계신 거예요. 지금까지는 잘 모르셨겠지만 슈카 방송 보시고 알고 가시면 됩니다. 나는 잘 몰랐지만 갑자기 뜬금없이 여러분들은 지금 담대한 여정을 시작한 원년, 그 반지의 제왕의 프로도가 그 마을에서 출발하는 그때라는 거죠. 조금 있으면은 그렇게 눈알이 있고 용가리라 그러면 안 되죠. 용님이 사시는 요런 데로 가서 이렇게 그 용암에다가 그 반지를 똑 떨궈야 됩니다. 그 여정을 떠나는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지금 프로도가 친구들 막 만나고 있는 거죠. 친구들 만나서 출발하는 담대한 여정을 시작한 원년에 그 여러분들이 서 계신 겁니다. K 원정대죠. K 원정대. 그게 2020년이에요. 가다가 요 눈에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걸리면 그냥 가는 겁니다. 게임 오버기 때문에 절대 안 걸리고 요 용암에 가서 그 반지를 떨어뜨리는 그날이 꼭 오기를 그 간절히 기원 드립니다. 오겠죠. 그게 뭐 중간에 많이 뺐지만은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의 결론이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런 멋있는 결론을 봐도 우리 같이 그 저렴한 사람들은 그것보다는 요런 걸 먼저 보죠. 야, 잠깐만. 아, 조금 빨리 눈치챌 걸. <laughs> 빨리 눈치를 빨리 채. 눈치를 조금 빨리 챈 형들은 두 달 새 평균 값이 27% 정도가 올랐다고 합니다. 아, 처음 6월달에 뉴딜 얘기 나왔을 때, 아, 그래요. Don't fight Fed, 정책과는 싸우는 게 아니다. 연준과는 싸우는 게 아니라 그랬는데, 에라 모르겠다고 형님 어깨에 올라탔어야 되는데, 아, 그 믿음이 부족한 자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아, 믿음이 조금 부족하지 않아요. 뉴딜 그래서 저처럼 컨스트럭션 뭐 이런 데 올라타면은 망하는 거예요. 방향이 아니죠. 제조업은 없습니다. 제조업 관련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아, 뭐 전기차는 있네. 전기차 같은 건 있지만 하여튼 그랬고요.